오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페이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가 수요일 예배를 이렇게 기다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한 분 한 분 뵙기를 소망했던 적이 언제였던가 싶을 정도로 예배당에 일찍 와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한 분 한 분을 뵐 때마다 너무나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스크루테, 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갖고 왔는데요. 이것은 씨에스 루이스가 지으셨, 만들, 어, 썼고 정말 유혹에 관한 최고의 통찰력이라고 우리 메시지 성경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네요. 유혹에 관한 최고의 통찰력이다. 어떤 것을 진지하면서도 재미있게 다룰 수 있는 작가를 만나기는 그리 흔치 않은 일인데 씨에스 루이스 이 책은 악마를 아주 진지하게 다루고 있다. 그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아무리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사람이라도 유혹과 거짓말과 환상 또 그 밖에 여러 가지 미묘한 속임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런데 동시에 가장 지혜로웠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악마가 가장 못 견디는 것이 바로 경멸이라는 것을 알았다. 나는 이 삼십일 장이 이루어진 이 작은 책이야말로 우리 시대에 가장 기본적으로 읽어야 할 책 중에 하나라고 생각된다. 그렇죠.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어, 여기에서 나오는 두, 두 명이 나오는데 악마인데 하나는 스크루테이프입니다. 정말 이 악마의 세계에서 노하우가 엄청 많고 정말 베테랑이고 정말 경험이 많은 스크루테이프가 있고 그 다음에 숙맥이고 어, 조카 어, 워머드라는 그 조카가 나오는데 이 친구는 경험이 너무 없어서 삼촌 우리 스크루테이프가 늘 조언하는 거예요. 어, 스크루테이프는 이 풋내기 악마인 워머드에게 큰 실수를 어, 조언하는데 어떤 얘기를 해주냐 하면 어, 워머드는 인간을 타락시키는 방법이 어, 정말 사기나 살인 같은 엄청난 일들을, 흉악한 범죄를 저질러야만 인간을 타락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다. 스크루테이프 그 악마는 뭐라고 하냐면 인간을 타락시키는 것은 사기와 사, 살인 그런 큰 것이 아니라 별거 아닌 거 아니, 별거 아닌, 별것도 아닌 작은 습관, 또 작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이라는 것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우리 스크루테이프의 열두 번째 그 편지 마지막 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사실 가장 안전한 지옥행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되어 있다. 그것도 경사도 완만하고 걷기도 쉬운 데다가 갈래길도 이정표도 표지판도 없는 길이지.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나쁜 삶이란 정말 어떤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습관, 그리고 우리가 모르고 있는 사이에 드는 생각들, 그것이 서서히 서서히 나쁜 쪽으로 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좋은 삶, 정말 성도의 삶은 뭘까? 엄청난 훌륭한 일, 우리 삼십 주년 예배당 건립을 위해서 헌금하는데 어떤 분이 천만 원, 이, 이런 것이 아니라 별거 아닌 일상적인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좋은 쪽으로 인도한다는 것이죠. 우리 사도 바울 오늘 골로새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우리의 정체성이 뭔지, 그리고 그 정체성을 우리 이 시간 알았다면 무엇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얘기하고 주고 있어요. 우리 교회 보면 우리 담임 목사님 임석빈 목사님 계시고요. 우리 목본의 권사님, 조촌의 권사님 계시고요. 우리 박조미 사모님 계시고 박순영 집사님이 계시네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아멘 하시는 그 시기에 누구누구 성도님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 목사나 집사, 권사 직분이 없다면 뭐라고요? 누구누구 성도님 그러잖아요. 근데 목사나 집사는 서열이 아니에요. 계급이 아닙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성도 위에 집사고 집사 위에 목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집사든지 목사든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성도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해보겠습니다. 나는 나는 성도다. 다 직분 딱 띄세요. 뭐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누구세요? 그러면 나는 뭐라고요? 시작. 나는 성도다. 그 자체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영광스러운 호칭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뭐라고요? 여러분은 누구라고요? 나는 성도다. 할렐루야. 고린도 일 장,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성도는요, 스스로 거룩하게 된 자가 아니에요. 성도는 누구에 의해서? 그리스도에 의해서 거룩하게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에 의해서 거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성도는 이미 거룩하게 된 자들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성도는 이미 거룩하게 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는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새벽 예배 뭐 어떻게 교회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거룩하게 된 자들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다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한 가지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의롭지 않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롭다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의롭지 않은 우리들을 어떻게 해요? 의롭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런 죄인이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여기서 의롭게 됐다는 것은 진행형이 아니에요. 이미 내가 의로워지고 있는 것이다 아니라 이미 완료형으로 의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된 줄 믿습니다. 로마서 삼 장 삼십 절 하나 더 보겠습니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할례와 같은 율법의 행위가 우리를 의롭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거야? 아니에요. 또 유대인이기 때문에 의롭다? 이방인 때문에 의롭지 않다? 그거 아닙니다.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의롭다 전제 조건은 믿음이다. 의롭다 전제 조건은 뭐예요? 믿음이다. 믿음. 진짜 오늘 다 잊어버려도 좋지만 단순하지만 잊어버리면 안 되는 이 믿음, 중요한 진리. 이 믿음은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완전히 그리고 완벽하게 해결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나타난 구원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의롭다함을 여김을 받고 그것을 말미암아 우리가 구별되어지고 또 그것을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란 그러면 뭐였죠? 따라해보겠습니다. 성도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자다.
아멘. 성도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받은 자를 성도라고 하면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성도라고 합니까? 아니요. 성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은 자, 그 사람을 성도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주가 뭡니까? 구주, 구세주, 그리고 주인, 그렇게 있습니다. 주가 뭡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구세주입니다. 두 번째는 주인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구세주, 주인. 내가 주인, 주님, 주님 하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찾을 때 주님 이렇게 찾잖아요. 내 삶이 더 이상 나의 게 아니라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물질, 내 재능, 심지어 내 생명까지도 모든 것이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한다면 더 이상 내 뜻대로 살아야겠습니까? 주님 뜻대로 살아야겠습니까? 맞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았다면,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성도가 된다면 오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행하다. 아, 그 안에서 행하기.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읽고 있는 골로새서는 예수님 믿지 않는 성도들에게, 자에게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가 아니에요. 골로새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주로 믿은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골로새 교회 성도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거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지? 그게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우리 성도로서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육 절, 그 안에서 행하되, 어떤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 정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 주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성도는 주 안에서 살아가는 자이다. 살아간다는 거, 다른 말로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거, 함께 걸어간다는 거, 주님과 임마누엘 한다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경험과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게 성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중요한 것은 살아가고 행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안에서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간다는 거. 누구랑, 누구랑 살아갑니까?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거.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들고 계시잖아요. 정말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한국으로 보자면 거의 이 년 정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 시간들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지쳐지고, 어, 삶 속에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겠죠. 육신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마음의 문제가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에 겪을 수도 있고요. 이런 많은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직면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더 힘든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혹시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줄 아는 사람 있으세요? 우리 성도님 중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더 힘들게 하는 거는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그 모름 때문에 더 힘듭니다. 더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버티십시오. 버티십시오. 할렐루야. 그냥 버티라는 게 아니라 성도는 믿음 안에서 버텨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성도는 따라해보세요. 믿음 안에서 버텨야 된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가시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비바람이 치고요, 홍수가 나고 가뭄이 들어서 땅이 쩍쩍 갈라져도 가지가 메말라 앙상한다 할지라도 그 가지가 어디에 붙어있으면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매달려 있기만 하면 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버티겠어요. 다시 회복되는 날 올 때에 그 가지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가지가 아무리 지금 힘들어도 포도나무 붙어있으면 우리는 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로뎀 성도님들, 여러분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죠. 우리 혹시 유튜브로, 어, 병원에서 보고 계신 성도님들, 암세포와 싸우고 있는 우리 환우분들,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매달려 계십시오. 끝까지 믿음 안에서 버티십시오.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예수님 안에서 그 신앙의 뿌리를 깊이 박은 자이다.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성도는 예수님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박은 자다. 할렐루야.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세움을 입는다는 말은 자란다는 거예요. 성숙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로뎀 성도님들, 뿌리만 주님 안에 깊이 박혀 있기만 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문제가 와도 이겨낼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자라나며 성숙되고 열매 맺는 삶을 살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자라지 못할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했던가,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주님이 아닌 다른 곳에 내리지 않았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비가 많이 오고 시내무 나무나 시나무 근처에 있는 나무나 아무데나 대충 심은 나무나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가뭄이나 기근이 오게 될 때 그때 안다는 거죠. 그 나무의 뿌리가 어디에 향했는지 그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삶 가운데 가뭄과 기근 같은 코로나십구가 왔을 때 어떤 사람이 그래요. 코로나십구가 딱 터지자마자 예배당에 구십구 명까지 올 수 있는 그 참석 인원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터지자마자 가지 않았다. 내가 봤을 때는 그 친구가 믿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코로나가 터지자마자 교회에 가지 않았다는 걸 보고 신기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위기가 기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가뭄과 기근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이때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 위에 우리의 믿음의 반석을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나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솟아나는 생수 되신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세요. 근데 뿌리를 생수 되신 예수님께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 삶은 당연히 목마를 수밖에 없죠. 갈증이 나죠. 그리고 가뭄과 어려움이 나오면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신앙의 근간 되시고 근본 되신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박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따라해봅시다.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할렐루야. 성도는 뭘로 산다고요? 말씀으로 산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 교훈을 받은 대로 굳게 서서 그 믿음의 말씀 위에 세워질 때 굳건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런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아니 살아남기보다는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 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 마귀를 무찌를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최고의 공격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에게 명검이 주어졌다 해도 집에 그냥 그 명검을 두고 방치해두면 그 검이 녹이 슬고 무뎌지게 된다면 그 검은 나의 삶 속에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음을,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해도 어려움이 온다 할 때 백전백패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 말씀의 검인 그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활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우리 성도님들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사모하고 계십니까? 시간이 없는데요. 일 때문에 바쁜데요. 갖은 핑계를 다 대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유튜브로, 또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 좋아하는 드라마를 또 인터넷 앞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이런저런 변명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소홀히 할 때 하나님의 검은 우리가 제대로 사용할 수 없음을, 매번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땅의 능력의 성도, 파워 크리스찬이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 그렇게 될 때 주님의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능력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새 힘을 줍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 성도는 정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살아가는 자며, 성도는 예수님 안에서 그 신앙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를 깊이 박은 자이다. 그리고 성도는 말씀으로 사는 자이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이죠. 어, 이거 다 아는데 얘기하고 있다. 다 알고 있어도 머리로 아니라 이젠 가슴으로, 발로 내려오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결단송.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길 주님 인도하시리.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믿음으로 삽니다. 할렐루야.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하나, 하늘의 양식, 참된 하늘의 소망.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 줄 믿습니다. 성도는 말씀으로 삽니다. 성경에 쓰인 주님의 생명의 말씀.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삽니다. 눈물의 간구, 주님 외면치 않습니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삽니다. 할렐루야. 성도는요, 복음으로 삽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죄 대신 지신 십자가. 성도는 복음으로 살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영광에 살 줄 믿습니다. 나 지으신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여, 이 시간 통성을 기도할 텐데요. 주여, 나는 성도입니다. 주여, 주님 안에 살아가는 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 신앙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를 깊이 박힌 자입니다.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역사해 달라고 주여 세 번 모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야, 저는 나는 성도입니다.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안에서 그 신앙의 뿌리를 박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다른 곳에 뿌리를 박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있는 말씀을 읽어야 되고 묵상해야 되고 읊조려야 되는데 아버지 정말 유튜브에, 아버지 정말 드라마에, 아버지 정말 인터넷 앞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시고 읊조리게 하시고 그것을 암기하게 하시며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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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밖에 살았던 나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삶을 아버지 살아야 되는데 불구하고 주님, 주님 이름을 먹칠하고 주님의 이름을 어, 아버지 전해야 되는데 자랑해야 되는데 성도의 삶을 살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주님, 주님 말씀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신앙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 위에 아버지 깊이 박으며 주님 앞에 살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감사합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이제부터 아버지 성도의 삶대로 아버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안에 살, 살고 있는 우리는 성도입니다. 예수님 안에 그 신앙의 뿌리를, 믿음의 끼, 뿌리를 깊이 박혀 살고 있는 우리는 성도입니다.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사는 우리는 성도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로 살게 하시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우리가 주님 밖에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신앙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를 주님이 아닌 다른 곳에 뿌리 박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셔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변함없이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이 시간 회개하고 주님 앞에 신앙의 뿌리를 주님께 깊이 박고 살아 역사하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기까지 그 크신 사랑과 성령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주님 안에서 깊이 뿌리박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편지인 말씀 안에서 살겠다고 다짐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한우분들 위에, 그리고 선교사님들 위에, 저 북한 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